태양이 중심핵에서 초당 약 6억 톤의 수소를 태우며 우리에게 전해지는 에너지는 1억 5천만 킬로미터의 거리에서 8분 19초라는 시공간을 지나 빛으로 우리에게 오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양자 얽힘은 우주 전체가 근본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말합니다. 제가 깨닫고 이해한 것을 다시 알기 쉽게 설명하는 일은 이걸 깨닫고 이해한 것보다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양자 얽힘은 우주를 넘어 셋째 하늘까지 연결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지식이 축적된 과학의 결과가 거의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단계까지 와 있지만 사람들은 우주가 빅뱅으로 생겨나 138억 년이 되었다고 하질 않나 신은 없다고 단언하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이들이 우주의 크기를 말할 때 직경이 1조 광년이나 된다는 걸 주장하면서 자신들이 말하는 138억 년밖에 되지 않는 우주의 탄생으로 1조 광년을 어떻게 측정했다는 겁니까? 1광년이면 빛이 1년 동안 가는 기간을 말하는데 우주를 측정하는 지식이 쌓이려면 우주의 탄생이 그보다 더 오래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 보면 고무줄을 늘렸다 줄였다 하듯이 몇억 년은 쉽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창세기 1장만 바르게 이해를 하고 믿는다면 좋으련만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갖고 있지 않다는 성경 말씀이 생각나네요. 우주는 가장 가벼운 기체인 수소 74%와 그 다음으로 밀도가 낮은 헬륨 24% 구성으로 창조되었습니다. 태양은 수소 원자의 핵융합 반응을 헬륨 원자로 융합시켜 연속적인 핵융합 반응으로 에너지를 쏟아내고 있어요. 태양은 우주의 구성 원소와 똑같은 수치로 수소가 74%, 헬륨이 24%로 만들어져 있으며 나머지 2%도 우주의 원소들과 거의 흡사합니다. 태양이 중심핵에서 초당 약 6억 톤의 수소를 태우며 우리에게 전해지는 에너지는 1억 5천만 킬로미터의 거리에서 8분 19초라는 시공간을 지나 빛으로 우리에게 오게 됩니다. 이 빛으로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생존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빛이 있으라 하시며 빛을 어둠에서 나누시고 해와 달에게 똑같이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셔서 낮과 밤을 다스리게 하신 것은 처음 빛을 만드실 때 원자로 핵융합 반응이 있게 하신 것이 아니라 큰 광채와 작은 광채, 즉 해와 달을 창조하실 때 해와 달 안에 양성자와 중성자라는 원자핵이 있게 하셔서 우주 안에 있는 모든 수소와 헬륨으로 강한 핵력, 즉 원자핵이나 중간자들을 결합하고 상호작용하여 핵융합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가진 해와 달을 창조하셔서 우리가 보는 이 빛을 주관하게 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빛은 원자에서 나옵니다. 태양은 핵에서 수소 원자 사이에 핵 반응이 일어나 아주 많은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빛을 내지만 광자와 다른 입자들은 그 에너지를 가지고 태양 표면으로 나와 원자들을 들뜬 상태로 만들고 들뜬 상태의 원자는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면서 빛을 내게 됩니다. 빛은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에너지의 최소량 단위인 양자로 만들어져 있으며 매질 없이 전파되기 때문에 공기가 없는 우주에서도 거침없이 나갑니다. 사람이 흙의 원소와 동일하듯 우주가 수소와 헬륨으로 태양과 원소 기호가 동일한 것은 빅뱅이라는 138억 년의 우주의 진화가 아니라 영원히 있을 이 땅의 생명체에게 생명의 빛을 주기 위해 초당 6억 톤의 수소를 융합해야 하는 태양으로 말미암아 수소와 헬륨이 가득한 우주라는 무한대의 시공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가장 가벼운 기체인 수소와 그 다음으로 가벼운 헬륨은 지구에서 계속해서 우주로 올라가고 우주는 태양을 통해 다시 지구로 빛 에너지를 생성하여 보내는 순환회로를 만드신 하나님의 지혜의 깊이는 먼지보다 작은 인간이 감히 가늠할 수가 없는 겁니다. 시편 19편에 해를 위하여 하늘들 안에 장막을 세우셨다는 말씀과 요한복음 1장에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더라는 말씀을 주의 깊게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타까운 일은 이 현 시대에 이렇게 생명의 빛이 비춰도 깨닫지 못하는 어둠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지구에 있는 모래 알갱이들 모두를 합쳐도 우주에 있는 별들의 숫자에 비할 수 없는데 개미 같은 인간이 어떻게 우주를 가늠할 수 있겠습니까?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는 말씀도 과학적으로 증명하면 간단합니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의 일부로 에너지가 질량이 되고 질량이 에너지로 바뀔 수 있으니까요. 에너지는 한 형태의 에너지에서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뀔 수 있는데 그때 에너지의 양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아인슈타인의 공식은 질량도 에너지의 한 형태이어서 이제 질량을 질량 에너지라고 불러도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식입니다. 그리고 질량 에너지가 조건만 맞으면 언제든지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뀌는 것이 조금도 이상하지 않지요. 에너지가 입자가 되는 것은 오늘날 입자 가속기에서 늘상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입자를 발견하는 것도 입자 가속기에서 양성자와 같은 것을 아주 큰 운동에너지를 갖도록 가속시킨 다음 충돌시켜주면 바로 그 운동에너지에 해당하는 질량을 갖는 입자들이 생성됩니다. 질량이란 에너지의 한 형태라는 것이지요. 질량은 언제든지 조건만 맞으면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뀌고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에너지도 조건만 맞으면 언제든지 질량으로 바뀝니다. 제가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강력한 에너지라고 표현한 이유를 아실 겁니다. 우주 전체뿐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약 60종류의 원자는 양자 얽힘이라는 과학이 증명하듯이 시간과 공간에 상관없이 순식간에 하나님이 계시는 셋째 하늘까지 얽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분의 형상으로 만들어져 한번 상호작용이 있었기에 거듭남, 즉 다시 태어난 원자는 반드시 양자 얽힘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